안녕하세요. 김수린입니다. 많은 질문이 있었던 마스킹 사용하는 것을 보여드릴 겁니다. 마스킹의 용도는요. 정확한 이름은 이제 마스킹 플루이드인데 이게 라텍스, 그러니까 고무 제품이거든요. 화지에 이렇게 그려놓으면 물이 닿아도 색깔이나 물이 침투하질 않아요. 그래서 수채화는 가장 연한 부분, 어떤 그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을 색을 칠하지 않고 여백으로 남겨둬야 하는 그림이죠. 그것이 이제 우리가 붓으로, 더구나 이렇게 화지 작은 걸 쓸 때는 붓으로 그걸 용이하게 남기기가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테크닉이 필요하니까 미리 이 마스킹 플루이드를 사용해서 물감이 침투하지 않도록 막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근데 이 마스킹 플루이드의 가장 결점이 뭐냐면 붓을 한번 쓰면 붓에 묻은 마스킹액을 지울 수 있는 그럴듯한 방법은 없어요. 제가 쓰고 있는 요건 롤링펜이라고 하는 건데 오래 써가지고 이 브랜드랑 다 지워졌네요. 이게 국산 제품은 없어요. 저는 이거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세 자루에 4,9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지금도 이거 롤링펜, 미술펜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알리익스프레스에 나올 거예요. 보면은 이게 이렇게 돌리면 여기 넓이가 넓어져요. 이게 요 공간에 이렇게 마스킹액이 흘러 내려오잖아요. 요 공간이 이렇게 조절이 돼요. 이 나사로. 그래서 이제 가늘게 쓰고 싶을 때는 이렇게 좁힐 수 있고 넓게 쓰고 싶을 때는 또 이렇게 한없이 넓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중간 정도 해놓고 이렇게 쓰고, 요것은 이제 굳으면은 당근 그냥 뜯어내면은 아주 깨끗하게 홀랑 벗겨지니까 붓을 사용하면서 스트레스 받느니, 요게 이제 붓보다는 드로잉 그 라인선 같은 게 좀 덜 부드럽겠죠. 근데 요거는 이렇게 색이 하늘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또 색이 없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시넬리에라고 하나요? 색 없는 거 있는데 그 색 없는 거에는 수채화 물감을 좀 용해를 해서 연하게 타갖고 좀 섞으면 색이 나오니까 벗겨내기가 좋더라고요. 색 없는 채로 그냥 쓰면 어디에 마스킹액이 발라졌는지 내 눈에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아예 그냥 이렇게 색이 들어있는 이거를 쓰고, 나중에 이제 벗겨낼 때는 그림이 채색이 끝난 뒤에 벗겨낼 때는 요게 마스킹 플루이드 제거하는 지우개예요. 요것으로 지우면 잘 지워지고, 아니면 그냥 손으로 이렇게 줄줄 밀어도 잘 지워집니다. 나중에 지울 때 한번 보세요. 그럼 이제 제가 오늘은 이 마스킹 쓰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흔들어야 돼요. 이게 이제 라텍스다 보니까 흔들지 않으면 위에 있는 부분이 뭉쳐 있거든요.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지금 요 앞에 이렇게 잔 풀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풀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려놓겠어요. 풀들이 있고 여기 흰 꽃들이 있어요. 요 항아리 앞에. 희한하죠? 이 소재가 제가 어떻게 하다가 이게 어디서 발견이 됐는지, 핀터레스트에서 발견이 됐나? 어디서 이걸 발견했는데 이게 세트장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주 옛 그 전방이라고 그러나요? 시골에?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옛날 이 장독대 보면 다 이렇게 흰 꽃, 뭐 노란 꽃 막 이런 게 흔히 있죠. 이 사진도 그러네요. 그래서 흰 꽃, 뭐 노란 꽃 이런 거를 마스킹으로 미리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벗겨내면 요 벗겨낸 자리에 채색을 하면 되거든요. 이게 펜이다 보니까 이게 부드럽진 않은데 저는 이게 익숙해서 오히려 붓이 더 불편해지더라고요, 이제는. 이렇게 풀이 올라온 부분을 이렇게 그냥 그리면 돼요. 요건 의자인데 의자 밑에 이렇게 자풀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이런 거는 칠할 때 하게 되면 시간 소모가 많죠. 그래서 이렇게 자풀 양이 많을 때는 요 마스킹액을 쓰면 좀 유용해요. 여기도 화분이 있는데 이 흰꽃들이 좀 있네요. 여기 가지도 좀 들어가고, 여기가 지금 그늘진 데라서 미리 칠해놓으면 채색할 때 아주 편해요. 걸리지 않고. 여기도 좀 자풀들이 좀 있네요. 흰꽃도 있고. 아주 쉽죠. 붓보다 더 쉬울 수 있어요. 롤링펜, 뭐 드로잉 펜, 뭐 마스킹 펜, 뭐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될 거예요. 여기에 이제 요 구멍가게거든요. 너무 양이 많이 나가면 이렇게 돼요. 자포하라는 하얀 글씨가 있어요. 미리 써놓으면 채색이 편하죠. 이쪽은 다 안 배네요.
또 요거는 백열등이 있네요. 마스킹 플루이드를 쓰기 시작했으니까 여기에서 쓰는 거는 꽃이 아니에요. 나뭇잎이 들어갈 건데 일명 빵꾸를 뚫는 거예요. 왜 햇빛에 반짝이는 나무들 보면 이렇게 구멍난 것처럼 이렇게 하얀 점같이 보이죠? 사진을 찍으면. 지금 그걸 찍고 있어요. 저는 마스킹액을 어차피 손 안 댔으면 이런 거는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남기는데, 채색하면서 남기는데 어차피 마스킹액을 썼으니까 이것도 그냥 편하게 칠해버렸어요. 그럼 마스킹 끝났고요. 이제 물 뿌리면서 채색 들어갈게요. 채색하기 전에 바르는 거 뭐냐 그랬는데 이거 그냥 물이에요. <laughs> 뭐 특별한 거 바르는 게 아니고 그냥 물이에요. 저는 또 스타일이 물을 한꺼번에 흠뻑 안 묻히고 이게 금방 마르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 물농도 내가 필요한 만큼 조절해서 칠하기 전에 바르는 게 또 좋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마스킹 액을 이렇게 발라놨으면 얘 물이 지금 마르기 전에 지나가면 다 번지죠. 조심을 해야죠. 이제 제 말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